독일의 융성, 1933년 1월 31일. 독일은 언어도 같고 그 밖의 여러 가지 공통된 특징을 지닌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크고 작게 많은 나라로 분열되어 있었다. 여러 세기 동안 오스트리아의 합스부르크가가 중심 세력이었는데 프로이센이 진출하자 오스트리아는 주도권을 둘러싼 싸움을 벌였다. 그러나 나폴레옹이 두 나라를 동시에 굴복시키고 독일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은 결과로 독일에선 서서히 민족주의 세력이 나타나게 되었다. 나폴레옹은 이처럼 자기도 모르는 새에 독일과 이탈리아에서 민족주의 정신과 자유의 관념을 심어놓아 자기 무덤을 파놓은 꼴이 된 것이다. 나폴레옹 시대의 독일에는 피테라는 민족주의 지도자가 있었다. 그는 철학자이자 열렬한 애국자로 국민들에게 큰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다. 나폴레옹 이후 반세기 동안 독일에는 연방을 결성하려는 움직임이 여러 번 있었으나 여전히 분열된 상태가 계속되었다. 오스트리아와 프로이센의 주도권 쟁탈전 때문이었다. 그동안 자유를 찾으려는 운동이 활발해져 1830년과 1848년에는 내란으로 번졌으나 진압되었고 성난 대중을 달래려고 약간의 개혁을 한 정도였다. 독일의 여러 지방에는 영국과 마찬가지로 탄광과 철광이 많이 있었으므로 공업이 발달하기에는 조건이 좋았다. 또한 독일에는 철학자, 과학자, 군인 등 유명한 인물들이 많았다. 한편 공장이 세워져 공업 노동자 계급이 형성되기 시작했다. 19세기 중엽에 독일뿐 아니라 전 유럽의 정치에 큰 영향을 미칠 인물이 프로이센에 나타났는데 이 사람이 바로 폰 비스마르크로 프로이센의 지주계급 출신이었다. 워털루 전쟁이 일어났던 해에 태어난 그는 오랫동안 많은 나라의 외교사절로 주재했다. 1862년에 그는 수상이 되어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고 수상 취임식 일주일 후에 한 연설에서 시국의 중요 현안은 연설이나 다수의 결의에 의해서가 아니라 철과 피로서 해결될 것이다 라는 유명한 말을 했다. 철과 피라는 이 말로 그의 빈틈없고 과감한 정책은 유감없이 표현된다. 그는 민주주의를 정화하고 의회와 대중집회를 배관시했다. 능수능란한 수완으로 역사의 흐름에 역행하는 정책을 과감히 추진시켜 19세기 후반의 역사와 독일을 건설했다. 이로써 철학자와 과학자의 나라 독일은 퇴색하고 철과 피의 군 전략에 뛰어난 새로운 독일이 유럽 대륙을 지배하기 시작했다. 그 시대의 어느 독일인 학자는 비스마르크는 독일을 위대하게 했지만 독일인을 왜소하게 만들었다고 말했다.
독일의 유럽의 강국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의 정책은 국민의 환심을 얻어 민족적 우월감이란 영광 때문에 그에 대한 모든 반발은 무시되었다. 비스마르크는 이미 취임할 때 추진할 계획의 범위를 명확하게 세워 빈틈없이 수행했고 놀라운 성공을 거두었다. 그는 독일을 그리고 독일을 통해 프로이센을 유럽의 지배자로 만들려고 했다. 당시 프랑스는 나폴레옹 3세 치하로 대륙의 최강국으로 생각되었고 오스트리아 역시 만만찮은 독일의 적이었다. 비스마르크는 당시의 외교 무대에서 놀랄만한 수완을 발휘했는데 맨 처음 그는 독일의 여러 소국의 지도권 문제에 손을 댔다. 프로이센과 오스트리아 사이의 끈질긴 대립은 더 이상 방치해둘 수 없는 것으로 그때 그는 철저하게 프로이센에 유리하게 해결하여 오스트리아를 지휘자에서 반주자의 지위로 떨어뜨렸다. 프로이센은 오스트리아의 몰락과 프랑스를 쓰러뜨려야만 대두될 수 있었다. 비스마르크는 군사 편제의 완성을 조용히 서둘렀다. 그동안에 나폴레옹 3세는 오스트리아를 무찔렀다. 오스트리아의 패배는 남이탈리아의 가리발디의 승리를 도와주었고 이어서 이탈리아 독립의 주요한 원인이 되었다. 오스트리아의 약세는 비스마르크에게는 행운이었다. 그때 러시아의 속국 폴란드의 반란이 일어났고 비스마르크는 후일을 대비하여 차르를 원조하여 경우에 따라서는 폴란드인을 사살할 생각까지 하였다. 비열한 처사이긴 했지만 장차 유럽의 분쟁에 터키의 힘을 이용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오스트리아와 합작하여 덴마크를 친 다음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협력을 구하여 오스트리아에 맞섰다. 프로이센은 1866년 단기간에 오스트리아를 제압했다. 그는 프로이센이 독일 내의 유일한 맹주임을 확인하자 오스트리아의 원한을 사지 않도록 오스트리아를 관대하게 다루었다. 비스마르크는 첫 번째 목적을 달성하자 이번에는 프랑스를 꺾고 유럽의 열강들이 긴장하지 않도록 애쓰면서 몰래 준비를 착착 진행하였다. 오스트리아조차 이 관대함에 느긋해졌다. 영국은 옛날부터 프랑스와는 적대국이어서 나폴레옹 3세의 야심에 늘 경계하고 있어 만일 비스마르크가 프랑스와 분쟁이 생긴다면 영국의 지원은 문제없었다. 그는 전쟁 준비를 끝내자 1870년에 나폴레옹 3세가 먼저 선전포고를 하게끔 교묘하게 유도했다. 유럽의 눈에는 이리 같은 프랑스에 가엾은 독일이 당하는 것처럼 보였다. 나폴레옹 3세는 기고만장하여 파리의 시민들과 함께 베를린으로의 진격을 소리 높이 외쳤다. 승리에 도취된 그들은 베를린의 입성을 꿈꾸었으나 일은 그렇게 쉽지 않았다. 비스마르크의 훈련된 군대는 프랑스의 동부 국경을 신속히 진격하여 프랑스는 여지없이 격파되어 몇 주일도 되기 전에 나폴레옹 3세는 자기 부대와 함께 독일군에게 사로잡히고 말았다. 파리에는 곧 공화정부가 수립되어 제2의 나폴레옹 제국은 막을 내리게 되었다. 나폴레옹 3세의 몰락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원인은 그의 압제로 인해 민심이 떠났기 때문이다.
그는 위기에 놓이면 전쟁으로 민심을 수습하려는 선배 국왕들의 수법을 이어받았으나 결국 그 방법은 실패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야심에 종지부를 찍게 하고 말았다. 프랑스는 프로이센의 화평을 제의했으나 비스마르크의 요구 조건이 너무나 굴욕적이었으므로 전쟁을 하기로 결심하고 방위군 정부를 조직하였다. 독일군은 장기간 파리를 포위해서 베르사유를 비롯해 시의 전 지역을 점거했다. 드디어 파리는 함락되었고 새 공화국은 패전과 함께 비스마르크의 가혹한 조건을 받아들였다. 거액의 배상금을 지불할 것은 물론 200년 동안 프랑스령으로 있었던 알사스와 로렌의 두 주는 독일에 귀속되게 된 것이다. 나폴레옹 3세의 프랑스 제국은 1870년 9월에 끝났는데 베르사유의 호화스러운 궁전에서는 이듬해 1월에 또 하나의 제국의 탄생이 선언되었다. 그것은 연합 독일 제국이 성립되어 프로이센의 국왕은 이제 황제로 불리고 독일의 모든 제후와 대표자들은 새로운 황제의 충성을 맹세하는 의식을 베르사유 궁전 루이 14세의 호화로운 홀에서 거행한 것이다. 호엔촐레른의 프로이센 왕실은 제왕이 되었고 독일 연방은 세계 대강국의 하나가 되었다. 베르사유 궁전이 온통 축제 무드에 휩싸여 있을 때 파리는 비탄과 굴욕감에 잠겨 있었다. 국민은 거듭되는 재난으로 동요하고 있었고 어디에도 안정되고 굳건한 정부는 없었다. 의회에는 많은 왕당파 의원들이 진출해 국왕을 부활시키려고 철없이 날뛰었다. 그래서 그들은 공화적인 색채가 강한 국민방위대가 방해가 되므로 그들의 무장해제를 획책했다. 그러자 파리의 모든 민주주의자와 혁명 세력들은 압제자의 부활을 막기 위해 1871년 3월에 폭동을 일으키고 파리 꼬뮌을 선언했다. 이것은 일종의 인민자치정부로 전의 프랑스 대혁명에서 그 영감을 얻은 것이다. 파리 코뮌은 어떤 점에서는 한 걸음 진보한 것으로 막연하지만 그 후에 나타난 새로운 사회주의적 관념을 구체화시킨 것이며 러시아 소비에트의 선구자였다. 이 서민계급의 봉기에 당황한 왕당파와 부르주아지는 파리 코뮌의 점유지를 포위 공격했고 바로 옆의 베르사유 등지에 주둔한 독일군은 침묵을 지킨 채 보고만 있었다. 독일군 포로로 석방된 프랑스 병사들조차 파리 코뮌을 공격해 결국 파리 코뮌은 단명으로 끝났다. 그들은 1871년 4월 코뮌을 무찌르며 가두에서 3만 명의 남녀를 무차별 사살하였고 사로잡힌 많은 코뮌 대원도 사정없이 총살되었다. 파리 코뮌은 끝내 쓰러졌지만 당시 유럽은 최초로 체제에 반기를 든 사회주의 시도였던 점에 크게 동요되기 시작했다.
부자를 상대로 한 가난한 사람들의 봉기는 흔한 예이지만 아직까지 그들의 머릿속에 가난을 가져온 제도 자체를 개혁한다는 데 생각이 미친 적은 없었다. 코뮌은 민주주의를 위한 반란인 동시에 경제적인 반란이기도 했다. 코뮌에 대한 가혹한 탄압으로 인해 프랑스에서는 사회주의 사상이 지하로 잠입했고 회복도 쉽지 않았으나 코뮌은 사회주의 사상의 길잡이가 되었다. 코뮌은 타도되었지만 프랑스는 적어도 군주정치의 재발을 막을 수 있었다. 프랑스는 얼마 후 공화정치로 확고하게 진로를 결정하고 1875년 1월 제3공화국이 새 헌법 아래 선언되었다. 한편 비스마르크는 독일 제국 전체의 재상이 되어 철과 피의 정책을 국책으로 해서 더욱 성공을 거두었고 자유주의 사상은 무시되었다. 비스마르크는 민주주의를 싫어해서 권력을 몽땅 국왕의 손에 쥐게 했다. 그러나 공업의 발달로 인한 노동자 계급의 성장은 급진적인 변화를 요구해 새로운 문제를 낳게 되었다. 비스마르크는 노동조건의 개선과 사회주의에 대한 탄압이란 두 가지 방법으로 이에 대처했고 사회입법의 형태로 문제를 유도하여 노동자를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거나 적어도 노동운동의 급성장을 방지하려고 했다. 독일은 이러한 법률 제정을 서둘러 노동자의 의료보험제도, 노인의 응급제도, 그 밖에 노동자의 근로조건 개선에 있어서는 선진공업국이며 노동조건의 모국인 영국보다 오히려 한 걸음 앞섰다. 이 정책은 비교적 성공했으나 페르디난드 라살 등의 유능한 지도자가 있었던 노동자의 조직은 더욱 강화되었다. 라살은 매우 걸출한 인물이며 19세기를 통해 최대의 웅변가였으나 결투 때문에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다. 용감한 투사이고 반역자였던 빌헬름 리프크네히트도 하마터면 살해될 뻔했으나 간신히 모면하고 그의 아들 칼 리프크네히트도 자유를 위한 투쟁을 이어받아 정열적인 활동을 하다가 1919년 독일 공화국이 수립될 때 사회민주당 정부에 의해 처형되었다. 끝으로 칼 마르크스에 대해서는 다음에 말하겠다. 그러나 마르크스는 그의 생애의 대부분을 독일에서 떠나 망명 생활을 했다. 노동자의 조직은 점차 확대되고 강화되어 1875년에는 사회민주당을 결성했다. 비스마르크가 이러한 사회주의의 성장을 그냥 방관하고 있을 리가 없었다. 황제를 암살하려는 음모가 드러난 것을 기화로 사회주의자를 맹렬히 탄압했다. 1878년에는 일체의 사회주의 활동을 금지하는 반사회주의법이 통과되었다. 많은 사회주의자들이 국외로 추방되거나 혹은 투옥당했다. 추방자의 대부분은 아메리카로 건너가 거기에서 사회주의 개척자가 되었다. 사회민주당은 크게 타격을 받았지만 그래도 살아남아 후에 또 세력을 만회했다. 비스마르크의 테러리즘도 그것을 뿌리 뽑지는 못했고 오히려 반대의 결과를 낳아 그 세력이 강해지고 조직은 방대해졌다. 한 사람의 인간이건 혹은 하나의 조직이건 간에 생활이 풍족해지면 혁명의 의욕을 잃게 된다. 독일의 사회민주당을 몰락으로 이끈 것도 바로 그것이었다.
비스마르크의 외교정책은 탁월하여 그 시대의 국제정치의 선구자가 되었는데 지금도 이런 류의 정책은 음모와 책략 그리고 사기와 공갈이 뒤섞여 비밀스럽게 베일 뒤에서 진행되고 있다. 만일 그것이 백일하에 드러난다면 그것들은 유지될 수 없는 것이다. 때로는 무서운 전쟁의 원인이 되는 베일 속의 위험한 장난을 사람들은 무심히 지나친다. 비스마르크는 이번에는 프랑스의 복수가 두려워 오스트리아, 이탈리아와 함께 삼국 동맹을 맺었다. 이렇게 해서 쌍방 사이의 군비 확대와 음모와 반목이 계속되었다. 1888년에 한 젊은 청년이 독일 황제 즉 빌헬름 2세로 즉위했다. 그런데 이 젊은 황제는 자신의 수단과 능력을 과시한 나머지 비스마르크와의 사이에 금이 생기고 말았다. 노쇠한 철혈 재상은 분노와 불만 속에 은퇴하여 1898년에 83세로 사망했다.